안녕하세요. 뉴욕에 사는 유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시간은 뱃살을 빼고 비만을 치료하는 지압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젊을 때는 뱃살 빼기가 아주 쉽죠. 적게 먹어도 아프지 않고 심하게 운동해도 뼈에 무리가 가지 않기 때문이죠. 또 여성 호르몬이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저도 30대에는 잇몸 일으키기 아침에 50개 저녁에 50개 해서 한 달 만에 배가 썩 들어갔었어요. 그리고 또 헬스클럽에 다니니까 하루에 1.5kg씩 계속 쭉쭉 빠졌었어요. 그러나 이제 나이 들어서 다이어트 한다고 적게 먹으면 약한 부분에 문제가 생깁니다. 저 같은 경우는 면역력이 떨어져서 대상포진이 왔었어요. 또 밤늦게까지 일을 하니까 운동도 힘들어서 꾸준히 할 수가 없더군요. 또 폐경기 이후로는 여성 호르몬이 줄어드니까 뱃살이 더 나오죠. 그래서 저는 4년 전에 비만 치료 혈자리와 비장 치료 혈자리 지압으로 또 야식도 끊고 해서 뱃살이 들어가고 몸이 슬림해졌습니다. 비장혈과 위장혈은 음양표리 관계로 위장이 나쁘면 비장도 약한 경우가 많은데요. 비만 치료는 비장, 위장을 함께 다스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먹어도 마른 체형이 있고 많이 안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이 있죠. 그것은 둘 다 비장이 나빠서 그런데요. 비장에서 살이 찌는 경우는 비장에서 영양분을 간으로 보내야 하는데 보내지 않고 간으로 보내야 몸에 에너지로 쓸 텐데 보내지 않고 갖고 있어서 살이 찌는 겁니다. 그래서 비만 치료와 비장 치료는 꼭 병행해야 하는데요. 감량기 한 달 동안은 떡, 빵, 아이스크림, 과자 등 야식은 좀 끊으시고 저녁에도 탄수화물은 줄이시고 단백질과 야채 위주로 하시면 좋겠어요. 특별히 빵은 미국에서도 10대 배드푸드에 들어가는데요. 설탕이 엄청 들어가고 또 밀가루가 오래되면은 피부가 늙는 그런 성분이 생긴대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줄이시고요. 누워서 할 수 있는 힘들지 않은 뱃살 빼기 운동을 병행하면 좋겠어요. 그러면 누구나 언제든지 쉽게 할 수 있는 비만 치료 혈자리와 비장 치료 혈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비만 치료 자리를 알아보겠는데요.
여기가 배꼽입니다. 예, 배꼽에서 우선 한치 두치를 먼저 볼까요? 사람마다 키가 다르고 팔 길이, 손 길이 다 틀리니까요. 엄지 손가락 이 폭이 한 치고 둘째 손가락 두 마디가 두 치고 네 손가락 아랫부분 좁은 쪽으로 손가락 네 개가 세 치입니다. 그러면 이 배꼽에서 0.5치 옆에 양쪽으로 황수, 여기가 비만 치료 자리고요. 그 황수에서 또 1.5치, 또 그 옆으로 1.5치, 이 천추 대행인데 요 옆으로도 0.5치, 또 1.5치, 또 1.5치 이렇게 해서 쭉 가로로 손가락 4개를 겹쳐서 세게 꾹꾹 눌러 주시고요. 또 배꼽 밑으로 1.5치, 또 그 밑으로 1.5치, 기해 관원자리인데요. 이 두 개는 건강 장수 혈자리예요. 아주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옛날에 단전이라고 주먹으로 툭툭 치고 어른들이 그러셨죠. 그 자리거든요. 근데 이게 비만을 치료합니다. 그러니까 옆으로 가로로 또 배꼽 밑으로 쭉 이렇게 쳐주시면, 손으로 꾹꾹 눌러주시거나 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비장치료를 꼭 해야 됩니다. 배꼽에서 명치 사이에 정 가운데가 중완인데 여기서 한치 올라간 자리 상완하고 또 중완에서 두 치 내려간 하완, 이 세 자리가 비장을 치료하는데 비장혈입니다. 비장치료혈입니다. 그리고 다리에 발가락, 엄지발가락 발톱 바로 옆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비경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녹색깔 발톱 옆에서 또 이게 뼈 있는데 바로 탁 옆에가 태백, 거기서 조금 밀고 가면 또 뼈 바로 밑에가 공손, 여기가 태백, 공손, 거기서 올라가면 중봉, 또 삼음교, 여기가 중요한 자리인데요. 이 세 가지 혈이 만나는 자리인데 신장혈, 간경, 비경 세 개가 만나는 이 삼음교 자리를 지압해주면 참 좋습니다. 거기 어디냐면은 여기 안쪽 복숭뼈에서 세 치 올라간 자리, 거기서 또 세 치 올라간 자리 누고, 또 네 치 올라간 자리 지기, 또 세 치 올라간 자리 바로 무릎 바로 밑에 이렇게 안쪽으로 이게 음능천, 여기가 또 그 위에 혈해가 무릎에서 무릎에서 두치 올라간 자리, 또 그 위에 기문, 이렇게 해서 이 네, 삼음교, 누곡, 지기, 음능천 여기 쭉 다 해주시면 좋고요. 여기서부터 이 네 개만 해주셔도 비장이 치료가 됩니다. 비장혈자리가 여기 쭉 이렇게 있죠. 가운데 허벅지 안쪽으로 가운데거든. 여기는 그 다음에 무릎에서 두치 위에고 무릎 바로 밑에 이쪽으로 쭉 해주시면은 비장이 치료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손가락으로 꾹꾹 누르셔도 되고요. 무릎, 이 다리, 이 종아리 이 아래쪽 이 부분은 주먹으로 툭툭 치셔도 돼요. 양쪽으로 치시면 되겠죠. 그러거나 또 배 부분은 전기 온열기 조그만한 거 있죠. 그런 걸로 배에다 이래 올리셔도 열로서 지압이 되는 효과를 봅니다. 또 아니면은 욕조에 들어가서 반신욕을 하시는지 이래 좀 미지근한 물 안 되고 좀 뜨거운 물에다가 담그시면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손으로 세게 지압하거나 지압봉이 있으시면 그렇게 지압하시면 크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꾸준히 하셔가지고 효과를 꼭 보시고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